이 이야기는 30대 여성이 남편과 19세 조카의 불륜을 알게 되면서 겪은 충격적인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결혼 8년 차인 여성 사연자은 조카가 가족 문제로 인해 함께 지내게 되면서 남편과 가까워지는 것을 신경 쓰기 시작함. 이후 두 사람의 관계가 점점 이상해지는 상황을 목격하게 됨. 남편과 조카가 뽀뽀하는 장면을 직접 목격하면서 큰 충격을 받음. 남편은 이를 단순한 오해라고 주장하지만 이후에도 의심스러운 행동들이 계속됨. 카카오톡 메시지에서 보고 싶다 등의 표현을 발견하고 불륜을 확신하게 됨. 남편의 휴대전화에서 조카의 셀카가 다수 저장되어 있는 것도 확인됨. 남편은 불륜을 인정하지 않으려 하며 오히려 사연자에게 책임을 돌리는 태도를 보임. 조카와의 관계가 며칠간 지속되었으며 함께 살 계획까지 세웠다고 고백함. 남편의 배신에도 불구하고 사연자는 아기의 아빠인 남편을 붙잡고 싶어 하지만 결국 이혼을 고려하게 됨. 방송에서 보살들은 사연자에게 단호하게 이혼을 권장하며 더 이상 이런 관계에서 고통받지 말 것을 조언함. 사연자는 과거에 대한 미련을 버리고 아이를 위해서라도 자신의 행복을 찾아야 한다는 조언을 듣게 됨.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